있습니다.
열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모닝쇼 듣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 초대석에는 세종문화회 루씨박 사무총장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반갑습니다. 바쁘시죠?
아, 예.
예. 이제 이문열 작가가 오시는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정확하게 언제 시카고에 도착하십니까?
수요일 날 도착하시는데요.
네.
어, 목요일 날은 레이크 포리스트 아카데미라는 고등학교에 가셔서 고등학생들과 영어 시간에 어, 말씀을 나누실 거고요.
네. 예.
그리고 금요일 날은 어, 어바나 샴페인의 유아이유씨에 가셔서 오후에 심포지움을 하십니다.
네.
그래서 제목은 Korean Literature in the Global Age. 그러니까 이 세계 아, 글로벌 시대의 한국 문화와 문, 문학의 어, 그, 어, 그 상태.
이해.
예.
예.
그리고서는 토요일 날 저녁에는 글렌뷰에 있는 윈담 호텔 그랜드 볼룸에서 한국인을 위해서 이문열 문학 콘서트가 있겠습니다.
네. 다른 뭐 학교를 찾아가서 우리 그 미국 학생들도 포함된 그 클래스에서 한국의 문학인인 이문열 작가가 그렇게 의미 있는 행사를 가지는 것도 참 큰, 어, 뜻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한인 사회와 만나는 그런 자리도 마련된다고 해서 기대가 참 큽니다. 우선 학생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그런 그 자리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이문열 작가의 작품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작품들이 영어로 벌써 번역이 돼서 미국 사회에서도 반향을 불러일으켰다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저희가 요번 이천십삼 년 세종 작문경연대회 수필 부분의 어, 토픽으로 우리의 일그러진 영웅의 영, 영문 번역판을 썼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 영문 번역판 전문을 저희 웹사이트에 올려놓고 고등학생들과 young adult, 그러니까 이십오 세 미만의 청년부, 어, 들이 그 책에 관한 그, 어, 독후감을 써서 저희들한테 제출하면 상금이 상당합니다. 그러니까 청년부는 천 불, 고, 어, 고등학교, 어, 고등부의 일 등은 오백 불, 그런 상금을 걸어놓고 저희가 경연대회를 했습니다.
예. 네.
그랬더니, 어, 영어 선생님들이, 어, 굉장히 이 책을, 어, 좋다고 하셔갖고 많은 학교에서 이 책을 수업 중에, 어, 예, 수, 네, 수업 중에 그거를 discuss를 해갖고 학생들한테 저희 경연대회 내라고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교과서처럼, 예, 필독도서로. 예. 음.
그래서 레이크 포리스트 고등학교에서는 가시면 이제 영어 시간에 들어가셔서 그 책도 얘기를 하고, 어, 또 뭐 앞으로 그 작가를 지망하는 학생들과도 따로 만나는 시간을 가지고, 그래서 하루 종일 거기 가서 학생들과 지내시기로 돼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참, 우리도 어, 저, 저, 제 세대 정도는 어린 시절에 이문열 작가의 책을 읽지 않고는 뭐 성장 <laughs> 과정을 거쳤다고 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작가였고, 그리고 그의 명성이 또 세계적으로 전해지고 있고, 지금 전 세계 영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언어로 지금 번역이 돼 있는 상태인데, 이제 사실 교육의 산 현장이라고 할 수 있는 고등학교의 이문열 작가의 작품들이 논의가 되고, 또 그분이 가셔서 학생들과 그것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된다는 게 참 의미가 있는데, 이, 어, 이런 그 과정이 마련되는 그, 그게 어렵진 않았습니까? 어떤 취지에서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까?
그러니까 저희 세종문화회에서는 이천육 년부터 어, 작문경연대회를 시작했는데, 어, 처음에는 뭐 미국, 미국 그 이민 생활에 대한 자, 수필을 쓰게 했고, 그 다음에는, 어, 뭐 그 한국 동화를 읽고 수필을 쓰게 했는데, 그 다음에는 저희가 한국 문학을 소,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면 참 좋겠다.
네.
그래서 이제 한국인의 어, 그 작품이 영어로 번역된 것을 가지고 쓰기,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는 황순원 씨의 학이라는 작품을 썼는데, 요번에 그, 그 학, 황순원 씨의 학은 다섯 페이지밖에 안 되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근데 이거는 중편으로 그래도 한 백 페이지 되기 때문에, 아, 좀, 어, 학생들이 그걸 읽을까 그랬는데, 저희가 한 사백, 어, 사백 명이 보냈습니다.
단편이니까. 네.
그러니까 저희, 어, 요번 작문경연대 전체로 합하면은 천오백 명이 전국에서 보냈는데, 그 중에 시조가 팔백오십, 그리고 수필이 육백오십인데, 그 중에 이제 사백 명이 우리의 일그러진 영웅에 대한 거를 썼습니다.
아. 사백여 명이 그 글을 보내왔다는 것은 그만큼 다 읽었다는 뜻일 것이고, 또 그 더 이상의 사람들이 또 이렇게 읽고 뭐 글은 보내오지 않았지만은 그런 이제 읽혀지고 있다는 것 자체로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한테 서, 어, 수필을, 어, 제출을 하려면은 인터넷에다가, 어, 그, 저, 어카운트를 열어야 됩니다.
네네.
어카운트를, 그래서 아이디를 열고 패스워드 만들고, 그러니까 그 한 이백 명의 어카운트를 열어놓고 제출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거 읽고 써야지 했는데 미처 다 못한 사람, 학생들일 것 같고, 그 밖에는 어카운트 열지도 않고 그냥 읽어보기만 학생도 많을, 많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예. 예. 네. 우리로서도 작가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고 또 미국 사회에 알려줘서도 좋지만은 이문열 작가의 입장으로서도 뭐 지금 그 오시면은 그 내용을 좀 여쭤볼 생각이지만은 본인도 좀 감격스럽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그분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 그분은 좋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 출판사의 그런, 뭐죠, copyright issue 이런 것 때문에 좀 이제 그, 교, 어, 그런데 이제 작가님께서 이거를 해줘야겠다.
예. 아. 아.
그리고 한국에 있는 한국문학번역원이라는, 아, 기관이 있습니다.
네네.
거기서도 적극 추진을 해주시고, 그래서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책 전문을 저희 웹사이트에 그냥 올려서 누구나 다 프리로 읽어볼 수 있게 한다는 거는 그거는 좀 상당히 어려운 건데.
그렇군요. 그렇죠. 책을 구입을 해야 되는 이- 이분들, 그러니까 책을 판매하시는 입장에서는 그게 조금 이슈가 될 수도 있었겠군요.
예. 예. 근데 이제 책이, 이 책이 아마존에 킨들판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몰라서 못 읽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저희 작문경연대 하는 동안 사 개월 동안 저희 웹사이트에 올려놨다가 일월 삼십일일에 마감하면서 그거를 그냥 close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를 기회로 해서 사람들이 이 책에 대해서 알게 되고 좀 사지 않았을까.
그렇지요. 그렇죠.
제가 들은 바로는 오히려 이문열 씨의 책이 유럽에 더 많이 알려져 있고 미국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미국 작가들 책을 많이 읽고 외국 작가 책들은 좀 안 읽는 경향이 있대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거를 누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미국 사람들한테 소개를 해주는 그런 계기가 있어야지 이게 퍼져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이문열 작가 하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문열 작가는 어, 어렸을 때는 참 불우하게 지내셨다 그래요. 왜냐하면 아버님이 어, 육이오 때 어, 북한으로 넘어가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항상 그 집안 식구들을 연좌제로 어, 어, 감시를 받고 그런 불우한 시계를, 시대 어, 환경에서 자라면서 책을 많이 읽으셨나 봐요.
예. 네. 예. 네.
그래서 천구백칠십구 년에 동아일보 순, 신춘문예로 어, 상을 받으셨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해 사람의 아들이 이제 아주 베스트셀러로 나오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책마다 베스트셀러가 아마 한 열 권은 되는 것 같죠.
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도 어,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읽힌 책을 쓰신 작가로 그렇게 꼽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분의 책은 그러니까 무슨 재미 위주보다는 그러니까 사회적인 그런 이슈를 어, 갖다가 아주 그냥 정확하게 그 정수를 어, 꺼내 어, 그 말씀하시는 그런 책을 쓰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그 문장이 아주 간결하고 어, 아주 읽기가 좋고, 그러니까 그 문학적인 가치도 굉장히 높은 책을 쓰셨고요.
네.
그래서 하여튼 한국에 있는 그 아주 큰 문학상이란 문학상은 다 받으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뭐 오늘의 작가상, 동인문학상, 이상문학상, 현대문학상, 뭐 호암상, 어, 뭐 하여튼 상이란 상은 다 받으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그분이 우리 사회의 대표적인 작가일 뿐만 아니라 그 이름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젊은 날의 초상, 사람의 아들, 그리고 또 뭐 이문열 작가의 책은 아니지만은 삼국지 이문열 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본인의 해석으로 삼국지를 전권을 어, 재발행하는 그런 일도 있었는데요. 어, 삼국지가 많은 여러 가지 버전이 있지만 이문열 버전이 굉장히 그 당시에 베스트셀러로 많이 팔려나갔던 그 기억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말씀하셨지만은 그 한 시대를 풍미한 아이콘이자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작품 활동하면서 내놓는 책마다 정말 어, 반향을 사회적인 반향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작가이기도 한데요.
그분은 또, 어, 그러니까 책이 인세가 많이 들어왔나 보죠.
네.
그래서 그 돈으로 그 젊은, 젊은 작가들을 위한 그런 공간을 마련, 마련하셔서 젊은 작가들이 그 부학문원이라는 데 들어와서 그러니까, 어, 그냥 돈 공짜로, 어, 거기서 살고 먹고 하는 게 다 공짜인데요.
예. 네. 네.
그러면서 완전히 그 창작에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어, 부학문원이라는 걸 지-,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 도서실에 책도 무지하게 많고, 어, 그런, 그런 후진 양성에도 힘을 쓰신다고 합니다.
예. 네. 예, 이제 뭐, 어, 노작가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섣부른 느낌도 있습니다만, 후학들을 위해서 또 자신의 이제, 어, 새로운 그 한국의 문학을 위해서 좀 공헌을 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연세가 많으셔도 이 년 전에도 또 책이 또 하나 나와서 그것도 또 상을 받으신 것 같던데요.
그렇지요. 네네.
리투아니아의 여인이라는 거요.
그렇습니다. 자, 이문열 작가가 수요일에, 오- 화, 수요일에 도착을 하신다고 그랬나요?
네, 그래서 목요일부터, 어, 일정이.
그래서 목요일부터 일정이 시작이 되는데요. 우리 시카고 동포들과 만날 수 있는 자리가 토요일 윈댐 호텔 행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윈담 호텔 행사는, 어, 무료 입장입니다. 그 일곱 시 반에 시작하고, 그래서, 어, 저 박원, 박원정 그 티비 프로듀서, 케이비씨 티비의 프로듀서와, 어, 앉아서 대담하는 형식으로, 어, 얘기를 하실 거고, 그래서 거기에 청중들의 질문, 질문에 답, 아, 답변을 하실 그런 기회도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지금 한국의 책들이기 때문에 신간들을 이곳에서 접하지 못하신 분들은 혹시 뭐 책이 그쪽에서 좀 이렇게 어 소개가 돼 판매가 되거나 뭐 이런 그런 경우는 없을까요?
그게 끝나고 나서 book signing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책을 좀 몇 권을 갖다 놓긴 했지만 뭐 신간은 아니고 그분의 대표적 작품들이 몇 개 그 거기서 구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네. 네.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문열 작가를 직접 만나서 그 기왕이면은 책에 좀 사인도 <laughs> 받으시고 그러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그 날짜에 대해서 저한테도 문의를 하고 하시는 걸 봐서는 시카고가 우리 이문열 작가를 만날 거에 대한 어, 기대가 큽니다.
네.
이번이 처음은 아니죠? 시카고를 찾으시는 게.
네, 전에 하버드 대학의 비- 아, visiting professor로 계실 때 그때 시카고 지나가셨다 그러고 그때 그러니까 한 사 년이나 오 년 전에 와서 강의를 하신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네. 네. 네.
그때 아, 그때 저는 사실은 몰랐어요. 그래서 <laughs> 요번에 그렇게 몰라서 못 갔다 그러시는 분이 없도록 하려고 그래서 저희 홍보를 많이 했는데 다, 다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 예. 홍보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정확하게 시카고 동포를 만날 수 있는 자리는 오는 구 일 토요일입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윈담 호텔, 저 글렌뷰에 있는 윈담 호텔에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지요.
예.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분과 대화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무료로 이렇게 행사가 진행이 된다는 것은 분명히 후원이 좀 많았어야 됐을 텐데, 세종문화에서 다 준비를 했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참 힘들었습니다.
<laughs> 네, 예.
<laughs> 그러니까 저희들이 하는 일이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어, 후원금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어, 일부는 한국 어, 그 문학 번역원에서 좀 대주셨는데요.
예.
아, 그 항상 행사를 하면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거는 어, 우리 교민들을 위한 교양 아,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희가 돈을 안 받고 그냥 무료 입장으로 하기로 결정을 해서 밀고 나갔습니다.
네. 예. 예. 행사를 진행하다 보면 사실 금전적인 것 때문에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을 좀 아껴야 되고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좋은 작가의 이런 행사를 또 무료로 진행하시느라 얼마나 또 마음고생이 있으셨을까 그 생각이 제가 문득 들기도 했습니다. 자, 세종문화회는 이런 이문열 작가와 우리 동포사회와의 만남 그리고 뭐 미국 사회와의 만남도 준비를 했지만은 여러 가지 행사들이 많습니다. 지금, 어, 현재 어떤 일들이 가장 큽니까? 이문열 작가를 비롯해서.
어, 그러니까 이, 이번 이문열 작가 어, 행사 말고는 이제 다음에 시월 오일에 세종상 작곡 어, 경연대 수상작 연주회가 University of Chicago의 어, 그 풀튼 리사이틀 홀에서 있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게 시월 오일, 그리고 시월 십삼일에는 어, 저희 fundraiser dinner가 있는데 거기에 keynote speaker로 그 김치 크로니클을 하신 어, 마타 봉그라첸이 오실 겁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우리 또 한식 이야기도 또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겠군요.
예.
예. 우리, 어, 지난번에 또 지금 세종문화회가 해마다 꾸준하게 하는 행사가 뭐 아이들 이런 글짓기, 시조 이런 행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시기적으로는 일단 마무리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많은 좀 관심을 좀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시조를 영어로 쓰기를 어, 그래서 영어 선생님들에게 어, 학교에 가서 학생들한테 시조 영어를, 시조를 영어로 쓰는 걸 가르치도록 가르치는 그런 워크숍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한두 번 하고 끝날까 그랬는데 영어 선생님들이 계속 저희들한테 연락을 합니다.
네.
다음 워크숍은 언제입니까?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또 이메일이 왔어요. 다음 워크숍은 언제 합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년 가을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 그러니까 저희 웹사이트를 보시면은 워크숍 스케줄이 나가고, 그 영어 선생님들을 위한 시조 워크숍에는 영어 선생님 아니래도 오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 워, 아, 웹사이트를 찾아봐 주시고요.
웹사이트 소개 좀 해주십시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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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 소사이어티, 그러니까 S E J O N G 세종 Cultural Society dot org 그 한, 아, 한 워드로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만약에 좀 이게 웹사이트 지금 기억을 못 하신다면은 구글에서 검색을 하셔도 되겠죠?
예, 세종 Cultural Society 하시면 되고, 어, 시조 시카고 하시면은 저희가 옛날에 그 시조 워크샵 했던 거, 그리고 시조 그 앤드류 배 갤러리에서 시조 리딩 하고 했, 했던 그런, 어, 유튜브에 그런 비디오, 어, 테이프가 올라가 있습니다.
예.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음악 경연대회는 십이월에 하고요. 다음 장, 작문 경연대회는 마감이 일월 삼십일일이니까 다음 작문 경연대회 토픽이 요번 구월에 발표가 될 겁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 문화. 사실 문화를 배우기 위해서는 언어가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이 언어라는 기본 배경 없이는 문학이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세종문화회에서 하는 일들은 어, 우리 한국의 문화 가운데에서 아주 근본적이면서 큰 부분을 어, 지금 도맡아서 미국에, 미국 사회에 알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요즘 한류, 한류 우리가 그런 표현들 많이 씁니다만 문학 한류도 우리가 한번 꿈꿔볼 만한데요. 그 전두에 바로 세종문화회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후원을 어, 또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꼭 웹사이트 방문하시고 또 후원도 약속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 초대석에는 어, 이문열 작가 시카고 방문, 시카고 동포사회의 만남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세종문화회 루씨박 사무총장 모시고 자리 함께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꾸준히 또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예.